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일일 수요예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도-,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구월 일일이죠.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구월에는요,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또 가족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이전보다 좀 더 많이 사랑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친형제였던 야고보 사도가 쓴 것입니다. 아, 그리고 야고보의 서신을 받아보는 공동체는 누구인가? 바로 초대교회 스데반이 순교당한 후에 예루살렘에 박해가 시작됐죠. 그 박해가 시작된 후에 유대와 사마리아 전역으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지게 되는데요. 그때 흩어지, 흩어져서, 어, 살고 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 야고보서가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구원관을요, 잘못 이해해서 신앙의 어떤 실천적인 삶을 소홀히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야고보는요, 본 서신에서 어, 성도들에게 믿음과 삶이 함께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믿음이 있다면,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행함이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책이 바로 오늘 야고보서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야고보는요, 첫 일 장에서부터 오늘 본문의 마지막 오 장까지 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경건한 삶을 살아가라고 강조하고요. 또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섬기고 챙겨주고 돌보아주라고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보게 되면 믿음과 함께 수반되는 행위 중에서요, 특별히 돌봄이라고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미덕으로 여기고 있지 않나 생각될 정도로 그만큼 오늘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요, 야고보는 돌봄이라고 하는 이슈에 상당한 분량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돌봄이라고 하는 이 성도, 성도의 사명은요, 초대교회 성도이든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이든 믿는 자라면 그가 누구이든지 마땅히 실천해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돌봄의 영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세 가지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육적인 돌봄입니다. 육적인 돌봄. 어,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먼저 회당에서 사람들을 어, 가르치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는데요. 어, 여러분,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던 어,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영혼 구원하는 일이죠. 어, 하지만 예수님이 많은 시간을 할애하실 만큼 열심히 하셨던 것이 또 있습니다. 무엇이냐? 육체적인 질병을 치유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 복음서에 보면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육체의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많았고요. 예수님은 바로 이런 사람들의 질병과 그들이 가지고 있던 약한 것들을 친히 고쳐주셨다는 어떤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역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볼 때는 밥 먹을 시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더 있죠. 예수님은 육체의 질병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나 또 소외된 이웃들에게도 깊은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어, 초대교회 때도 똑같았죠. 초대교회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난한 성도들을 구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는 일은 교회의 중심 사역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서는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워서 구제하는 일만 전담하도록 하게 하죠. 그리고 사도들은 또 사도들을 중심으로 치유와 회복의 사역도 병행하게 합니다. 어, 복음만 전하는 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어, 사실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렇지, 어, 교회가 이 절이나 성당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훨씬 많이 구제와 복지 관련 사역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어, 다녔던 교회도요, 주일 오후만 되면 불구원 전도팀이라고 해서 정신병원이나 장애 아이들이 있는 재활원 같은 곳을 방문해서 함께 예배하고 또 복음 전하고 음식을 나누는 사역을 계속 해왔습니다. 어, 저도 삼 년 내내 주일 오후만 되면 집사님들 따라가서 교회 버스를 타고 그렇게 봉사를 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때 저는요, 이 자연스럽게 이 복음과 함께 돌보는 사역들, 구제 사역들, 봉사하는 것, 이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주변에 경제적으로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향하여, 어, 우리는 예수님의 삶의 모본을 따라서 또 초대교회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형제와 자매, 또 이웃들을 돌보는 일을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육체적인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잘 보듬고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요, 정신적인 돌봄이 있습니다. 어, 우리 한국은 기초생활이 나름대로 잘 보장된 나라에 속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풍요를 어느 정도 누리며 살고는 있지만, 어, 요즘 들어서 보면 정신세계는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어, 통계를 보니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률 일 위, 이건 잘 아시죠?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우울증 약 복용률이 최하위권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우울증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복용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우리 사회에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이 한 육십 퍼센트는 될 거라고 얘기하시는 목사님도, 어, 계실 정도로 요즘 우리 사회에 보면 정신적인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물질적인 풍요 속에 살고는 있지만 정신적인 빈곤 가운데 살고 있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어, 그래서요, 누군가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지 않으면 정신적인 고통 때문에 삶에 대해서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와 같은 현상에 대해서 나름의 해답을 갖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이 어느 누군가가 즐거워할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내 일처럼 즐거워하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일이 꼭 필요합니다. 또 누군가가 슬픈 일을 당해서 울고 있다면 그 우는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또 함께 울어주기도 하고 위로해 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내가 누군가에게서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 사람은 어, 무엇을 느낍니까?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갖게 되고요. 또 행복함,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어, 제가 저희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면서 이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이 참 많이 다가왔습니다. 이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이 장례 때 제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했었을 때 어떤 분들은 직접 오셨고 또 어떤 분들은 오지 못하셨지만 전화로 또 문자로 진심 어린 위로를 저에게 어, 전해주었을 때 그때 얼마나 제 마음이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이 권면한 대로요, 우리 성도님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영적인 돌봄이 있죠. 영적인 돌봄. 어, 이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말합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부탁하셨던 최후의 명령입니다. 성도인 우리는요, 복음과 또 사랑으로 믿지 않는 자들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어, 야고보 사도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십 절에요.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씀은 간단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라는 말씀이죠. 우리 주변의 많은 불신자들이 우리의 영적인 돌봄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들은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주님의 마음으로 불신자들을 섬기고 또 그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등 영적인 돌보미, 영적인 돌보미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돌봄이 필요한 사람은요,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바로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입니까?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 당한 분들 있죠. 또 교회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 또 초신자, 이런 분들이 다 영적인 돌봄의 대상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죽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고 또 고난당하는 자들이나 병든 영혼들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고 싶으세요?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돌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어, 진정한 경건, 경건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밖에서 어디서든 우리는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오늘 내 주위에 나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부담감으로 돌보아주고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야고보 사도는 믿는 우리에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보아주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나 자신의 믿음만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지 다른 사람을 돌보고 섬기는 것은 등한시 여겨왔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 주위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살펴보고 그들을 돌보고 또 섬기기 위해서 기꺼이 나의 시간과 물질을 드릴 줄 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난한 지체들을 도울 수 있는 넉넉한 재정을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또 정신적으로 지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복음과 또 사랑으로 돌보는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의 열정 또 구령의 열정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주위에 우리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도로 또 물질로 돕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경건이 무엇인지를 배워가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